긴자에는 아무래도 외국인이 많다 보니까 채식 식당이 많습니다. 아까 전에 먹었던 거 채식 먹고 좀 긴자에서 쇼핑몰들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긴자 6라는 곳인데 여러 가지 브랜드가 많이 입점했습니다. 1층에는 롤렉스나 카르티에 같은 초명품 브랜드가 있고 2, 3층에는 이제 흔히 우리가 아는 하이 브랜드 마르지엘라나 오프화이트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사는 거는 비추합니다. 매장은 좀 쾌적하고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인데 외국인 5% 할인이 안 됩니다. 외국인 5% 할인이 안 된다는 거는 남들보다 5% 비싸게 산다는 건데, 차라리 여기서 옷만 보고 신주쿠 이세탄이나 한큐, 여기 긴자잖아요. 유라쿠초 저쪽에 있는 유라쿠초 한큐 백화점에 가서 외국인 대상으로 5% 할인해 줍니다. 거기 가셔서 쇼핑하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재고는 만약에 여기에 긴자식스에 재고가 있는데 한큐에 재고가 없다 하면은 한큐에서 긴자식스에 재고 가져와 줄 수 있냐라고 하면 금방 가져와 줍니다. 한 하루 이틀 정도 걸립니다. 긴자식스에 그래도 추천할 만한 브랜드는 조타로라고 일본 기모노로 만든 브랜드가 있어요. 거기 이제 카페도 있는데 좀 카페도 분위기가 있고 추천할 만한 카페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갔는데 기모노가 굉장히 예쁩니다. 패션 트렌디하게 만든 기모노가 있는데 거기 상당히 괜찮으니까 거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긴자 하면 도버 스트리트 마켓, 갸르송 디자이너신 레이카 쿠보가 운영하는 긴자 도버 스트리트 마켓, 거기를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거기 또 이게 카페도 유명하고 이제 입점한 브랜드들의 콜라보까지는 아니고 긴자 스트리트 도버 한정 아이템들이 많이 있습니다. 루이비통이라든지 사카이라든지 여러가지 브랜드가 입점해 있습니다. 도버 스트리트 마켓 긴자 꼼데가르송 알터 윈터 코끼리가 있습니다. 로즈 베이커리 바.
아주 귀여운 브랜드가 엄청 많습니다. 미우미우부터 발렌시아가, 에이프, 오, 뭐지 이게? 이쇼피 있네요. 이건 뭘까요? 이솝이 있는지 몰랐네요. 꼼데가르송은 인터넷에서 많이 없거든요. 일부러 안 보여주거든요. 디자인이 독특해서 신기하네. 미하라 야스히로. 아, 귀엽네요. 야스히로. 핑크핑크.
점검이면 말제.
호, 카페. 코끼리. 이쪽은 더워. 유니클로. 아, 덥습니다. 예. 예, 긴자 도버 스트리트가 이쪽에 있으면 유니클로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로에는 오, 되게 높은데 뭔가 은근히 허술해 보이는, 저기 위에 정원도 있는데, 야, 옥상이라서 완전 사우나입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유니클로 돌아가서 일단 내려가고, 그 다음에 미츠비시 백화점 지하 2층에 비건 베이커리가 있어요. 디저트. 그거를 사고 돌아가겠습니다. 신주쿠 호텔로. 신주쿠에서도 비건을 먹어보겠습니다. 이동. 맛있겠다. 비건 케이크 2개 샀어요. 영어로 줬네. 돌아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비건 케이크입니다. 딸기와 복숭아.
이게 얼마냐면 하나에 1,000원 정도 하네. 1,000엔. 그리고 팜플렛 같은 것도 나눠줬는데 영어로 나눠줬습니다. 쌀, soy milk, Best Sugar가 뭐죠? 쌀기름도 사용했고, 이게 미국에 있는 브랜드인데 긴자에도 넘어왔다고 합니다. 일단 요거는 저녁 먹고 디저트로 먹어야 되겠습니다. 일단 냉장고에 놔둘게요. 비건 케이크로 오늘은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버터 계란이 안 들어간 거겠지 뭐.